요하.
고수님, 이런 거 도대체 어디서 배우셨어요?
제가요, 젊은 분들하고 소통하는 걸 참 좋아해요.
잠깐만요.
왜요?
아, 고수님, 이거
뭐야? 이거 한번 봐봐요.
고수님의 flex에 감동 먹은 우리 구독자분들 있잖아요. 그분들한테 애칭을 정해주는 건 어떨까요?
정치 모르는 정치 언랭들이니까 정랭이들 어떨까요? 정랭이들.
정냉이들이요?
정랭이들.
고수님, 장명 센스 진짜 끝끝끝.
좋아요. <laughs>
오늘 주제 좀 어려워 보이는데 상임위원회? 이건 또 뭐고 상임위원장은 뭐예요?
국회에 상임위원회가 있어요.
네.
17개 상임위원회가 있는데 정부 부처에 국방부가 있죠. 국방부를 관할하는 예산이라든지 여러 법안을 관할하는 국회의 상대 counterpart가 있어야죠. 그게 바로 국방위원회. 이런 식으로 17개 상임위원회가 있어요. 국회의원들이 다 상임위원회 소속이 돼 있어요. 상임위원회 소속이 될 때는 자기가 좋아하는 분야, 전문적인 분야 이런 데 가고자 하면 다 갈 수가 있어요.
네. 왜 전문적인 분야로? 네.
고수 같은 경우에 외교통일위원회에 있었어요. 국제정치학 박사도 하고 교수도 했어요. 그쪽 분야를 잘 알아요. 전문가가 돼야 외교 문제, 통일 문제에 대해서 의견 개진을 할 수 있고 법안을 만들 수가 있고 정부가 잘못하는 거에 대해서 지적할 수가 있고 또 시정을 요구할 수도 있고 잘못 쓰는 돈에 대해서도 감사를 할 수가 있는 거예요.
네. 상임위원회는 도대체 몇 년 동안 있게 되는 건가요?
보통 상임위원회 임기는 2년이에요. 본인이 원하면은 또 바꿀 수도 있어요. 제가 외교통일위원회에 있다가 지금 문화체육관광위원회에 있잖아요.
네.
근데 다시 국방위원회 가고 싶다 하면은 원내대표하고 상의를 해서 본인이 원하는 분야, 공부하고 싶은 분야, 전문적인 분야에 따라서 상임위원회는 언제든지 바꿀 수 있어요.
상임위원장? 이거는 또
상임위원회를 대표하는 분이 상임위원장이에요. 위원회를 대표하고 위원회를 소집을 하고 위원회에서 표결 행위를 하는 관장하는 상임위원회 대표가 상임위원장이에요.
네. 고수님께서 이제 외교통일위원회? 거기 계셨다고 했는데
고수가 외교통일위원회에 12년 있었어요. 완전히 붙박이로만 있었어요.
막 철새는 아니셨네요.
절세 아니었어요. 외교통일위원회에서 국제정치, 외교 문제, 또 남북한 문제, 통일 문제, 또 비핵화라는 거 알죠? 완전한 비핵화, 핵을 없애는 거, 이런 문제에 대해서 했었어요.
핵을 없애는 거. 네. 풀어줄 썰 같은 거 있나요?
고수가 야, 정말로 대한민국의 국가 이익의 최전방에서 뛰고 있다는 그 자부심, 책무감을 정말 많이 느꼈어요.
네.
제가 2019년하고 2020년에 월드 서밋라고 있어요. 전직 국가 원수들하고 이 각 나라 국회의원들 한 500, 600명이 모여서 국제적인 문제를 가지고 토론을 해요.
아,
그래서 제가 한국 측 대표로 연설을 하고 <laughs> 그때 영어 연설이 유튜브에서 한 100만 명이 넘어봤어요.
클래스. Flex. 영어로 연설하셨어요?
아, 예. 고등학교 교재용으로 쓸 정도로.
영어 연설 조금만.
영어 연설 중에 링컨 대통령 알아요?
알죠?
아브라함 링컨. 링컨 대통령의 유명한 연설이 어디예요? Gettysburg Address라고 있는데 이런 구절이 있어요. Fourscore and seven years ago, our forefathers had brought forth on this continent a new nation which is dedicated to the notion that every man is created equal. 87년 전에 미국의 선조들이 본토 땅에다가 모든 사람들은 평등하게 태어났다는 그런 신념을 가지고 이 나라를 세웠다라는 거.
네.
이런 유명한 구절도 있고, 존 F 케네디 대통령이 취임 연설. 이건 꼭 기억해 보세요. Ask not what your country can do for you. Ask what you can do for your country. 그 말이 뭐냐? 국민들이요. 당신이 당신을 위해서 국가가 뭘 해줄까를 묻지 말고 당신이 국가를 위해서 뭘 해줄까를 물어라. 아주 유명한 구절. 우리 문도 씨 한번 다음에 외워보세요.
정말 띵언이네요. 상임위원장은 혹시 어떻게 뽑나요?
아, 상임위원장은 보통 임기가 2년인데 본회의장에서 뽑아요.
네, 투표.
투표하는데 들어가면은 여기에 뭐 윤쌤부터 해가지고 한 25, 6명 있어요.
<laughs> 네.
거기서 한 사람을 찍어요. 과반수 이상의 표결을 통해서 찬성을 받아야 돼요. 국회의원 수가 20명이 넘었을 때 교섭단체를 구성하거든요. 거기서 여야 원내대표 간에 미리 정해요. 외교통일위원장은 어느 당에서 하고 어느 당에서 하고. 그러면 외교통일위원장을 우리 쪽에서 한다 하면은 저희 당에서 경선을 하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은 불문율에 따라서 전문가나 권위자를 이렇게 추대하는 경우도 있고, 그게 상임위원장이에요.
정말 국회 인싸시네요.
그래서 고수 윤쌤입니다.
오늘도 클래스 잘 봤고요.
<laughs>
인기가 많잖아요. 서열도 높고 그런 건가요?
대한민국은 의전서열이라는 게 있어요. 국회 외교통일위원장은 대한민국 의전서열 39위예요. 장관급의 예우를 받아요.
서열이 높으면은 마음대로 시키고 할 수 있는 건가요? 뭐 대통령이 뭐.
아, 그건 아니에요. 서열이라는 것은 의전적인 서열 얘기하는 거고, 정말로 서열만큼 중요한 것은 본인의 책무감이에요. 의무감. 명예심이 있어야 돼요. 의전서열에 맞는 내가 내 나라를 위해서 또 국익을 위해서 일하겠다는 어떤 신념이나 책무감이나 자부심이 있어야 돼요. 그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오늘도 세 번째 쩔 정말 감사했습니다.
쩔반으로 수고했어요.
오늘 구독자들 애칭 정했잖아요. 그럼 같이 한번 인사를 해보는 거 어떨까요?
정치 언랭들 쩔바?
정랭이들 쩔바 이렇게 할까요?
아, 오케이. 쏘죠. 정랭이들 쩔바.
쩔바!